할렐루야. 5월 25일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도피성 되시는 예수님께로 나아가는 시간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보신 말씀은 민수기 35장 22절에서 34절 말씀입니다. 악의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나 기회를 엿봄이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서 죽였을 때에 이는 악의도 없고 해하려 한 것도 아닌즉 회중이 친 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 간에 이 규례대로 판결하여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 흘린 죄가 없나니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임이라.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이는 너희의 대대로 거주하는 곳에서 판결하는 규례라. 사람을 죽인 모든 자, 곧 살인한 자는 증인들의 말을 따라서 죽일 것이나 한 증인의 증거만 따라서 죽이지 말 것이요 고의로 살인죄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며 또 도피성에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아멘. 오늘은 어제에 이어 도피성에 대한 말씀을 더 자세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도피성이란 우발적으로 사람을 죽인 사람이 도망하여 살 수 있도록 지정된 성읍을 도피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누군가가 우발적 살인으로 도피성에 가는 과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일단 살인자는 피해자의 친척을 피해서 도피성으로 도주를 합니다. 말씀에 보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나오는데요. 이는 피해자의 가장 가까운 친척으로 살인자를 죽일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사람을 얘기합니다. 근데 우발적으로 살인한 자가 도피성으로 미처 도망가기 전에 이 피를 보복하는 자를 만나면 안타깝게도 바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럼 두 번째로 이 친척들을 피해서 도피성으로 도망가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도피성의 장로들이 그를 맞이하고 얼마 후에 그를 도피성에서 살인자의 살인의 현장으로 데리고 가서 그곳 사람들에게 재판을 받게 합니다. 그래야 해서 고의적인 살인인지 우발적인 살인인지 기준대로 판결을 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 22절, 23절에 보면 도피성에 들어와 살 수 있는 살인자에 대한 기준이 나오는데요. 쉬운 성경으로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나 미워하는 마음이 없이 실수로 사람을 밀치거나 실수로 무엇을 던져서 사람을 맞히거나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실수로 떨어뜨려서 사람을 죽였다면 그 사람을 해칠 마음이 없었고 자기가 죽인 사람을 미워하지도 않았으므로 라고 나옵니다. 고의로 미워하는 마음을 갖거나 무기를 들고 사람을 죽이지 않았기 때문에, 즉 고의성과 미움 없이 살인한 경우에는 재판을 통해서 이 사람을 죽이지 않기로 합니다. 그렇게 재판을 받게 되면 어떻게 되냐? 세 번째로 다시 그 현장에서 재판을 다 받은 다음에 도피성으로 돌려보내서 그곳에서 살게 합니다. 그런데 그 살인자는 도피성 밖으로 나가지 못합니다. 그렇게 그는 평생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살아가게 됩니다. 도피성에서 말이죠. 실수로 죽인 것이기도 하지만 살인은 피를 흘린 큰 죄이기 때문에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도피성의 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도피성의 법을 제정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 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라. 그곳이 내가 거주하는 땅이기 때문에 내가 거주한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고 통치하시는 땅이기 때문에 인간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시고 또 생명을 귀히 여기시는 하나님께서 실수로 살인한 자도 그 생명을 보호하시고 또 돌보시기 때문에 도피성을 법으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실수를 용납하고 세컨 찬스, 두 번째 기회를 주는 것입니다. 우발적인 실수로 자신의 생을 마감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것이죠. 실수로 살인을 한 자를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도피성으로 가는 그 길을 14m, 지금으로 하면 왕복 2차선의 큰 대로로 만드십니다. 그리고 어제 살펴봤듯이 요단 동서편에 세 곳씩 총 6곳의 도피성을 만드셔서 모든 성에서 32km 이내에 하루면 닿을 만한 거리에 도피성을 배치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실수한 이들이 생을 마감하지 않도록 배려해 주셨습니다. 뿐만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실수를 용납하시고 두 번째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그 살인자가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길도 마련해 주셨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대가를 지불하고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길을 여셨던 것입니다. 아까는 제가 평생 도피성에 살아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언제입니까? 25절에 보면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이니라. 다른 말로 하면 대제사장이 죽으면 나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향으로, 집으로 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33절과 연결이 됩니다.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사실 피 흘림을 받을 땅은 피를 흘리게 한 자의 피가 없이는 속함을 받을 수 없다고 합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우발적이든 고의든 피를 흘린 자라는 대가를 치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대제사장의 죽음은 이 살인자의 피값을 대신 치렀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팀 켈러 목사님의 용서를 배우다라는 책에 보면 용서는 용서할 대상이 입힌 피해를 내가 대신 감당하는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실수를 용납하기 위해서는, 실수를 용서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누군가가 그 대가를 대신 지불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나의 자녀가 아끼는 핸드폰을 깬다면 내가 그 실수의 대가를 지불해야 합니다. 나의 자녀가 누군가를 때려서 상해를 입히면 그 피해를 보상하고 합의를 해야지 유치장에서 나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도피성으로 피한 자가 자유로운 몸이 되기 위해서는 대제사장이 죽어야 했습니다. 자유인이 되기 위해서는 누군가 대신 피를 흘려야 했습니다. 도피성 제도에서 대제사장의 죽음은 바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신, 우리의 죄를 위해서 대신 죽으신 예수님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피성은 다름이 아니라 예수님의 예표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스스로 희생 대물이 되어 대속의 제사를 드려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대속의 죽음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자유로운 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본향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본향은 천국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피할 도피성인 동시에 그분은 희생 제물이시며 또한 대제사장이 되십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이 그렇게 도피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도피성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도피성은 우발적인 살인을 저지른 자만 가지만 예수님은 도피성과 달리 고의적으로 죄를 저지른 자도 모든 죄인이 피할 수 있는 피난처가 되십니다. 인간은 모두 죄인이며 죄의 삯은 사망이므로 인간은 모두 죽어야 합니다. 실수든 고의든 우리의 죄 때문에 죽어야 하지만 우리가 유일한 도피성이신 예수님께로 피할 때에 우리는 그분 안에서 새로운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분께 달려가기만 하면 그분 안에서 우리는 다시 태어나고 새로운 삶을, 영원한 삶을 선물로 받게 되는 것입니다. 시편 18편 2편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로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의 피할 바위시요 방패시며 도피성이 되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이 말씀을 적용하여서 두 가지 적용점을 가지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 도피성이 되신 예수님께 매일 나아가야 합니다. 도피성은 잠겨있지 않고 항상 열려 있었습니다. 누구에게나 열려있는 문이었습니다. 임종 직전에 오건 고의로 죄를 지었건 예수님께로 도피성으로 오기만 하면 됩니다. 죄로 붉게 물든 손을 가지고 올지라도, 어떤 마음의 상처와 아픔을 가지고 올지라도, 어떤 억울함을 가지고 올지라도 상관이 없이 예수님 앞으로 나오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는 세상에 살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합니다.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실수를 저지르고 그것을 감당하기 위해서 매일 밤 잠 못 자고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갈 때도 있습니다. 돈에 쫓기고 상처에 쫓기고 질병에 쫓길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가 피할 곳은 어디입니까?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분께로 나아가면 그분은 우리를 받아주시고 그분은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의 짐을 대신 지시고 우리가 해결하지 못하는 죄의 짐까지도 이 세상의 아픔까지도 모두 대신 해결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분 앞으로 가면 우리는 행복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어떻게 적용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예수님께로 피하는 길로 가야 되는 것뿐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께로 가는 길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받아주시고 죄의 대가를 대신 지시고 용서해 주시고 용납해 주시고 실수를 만회할 수 있도록 새로운 삶을 허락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우리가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백성으로 하나님의 땅에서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직장이, 우리의 교회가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도록 도피성으로 하나님께 나가는 길이 되도록 해야 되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우리에게 누군가 실수했을 때, 누군가 우리에게 잘못을 했을 때 그것을 받아주고 용납해야 된다라는 뜻입니다. 살다 보면 우리는 주변 사람에게 많이 실수할 때가 있습니다. 남편은 아내에게, 아내는 남편에게, 부모는 자식에게, 자녀는 부모에게 큰 상처를 주기도 합니다. 재정적인 피해를 누군가 입히기도 합니다. 그럴 때에 그런 어려움과 그런 아픔과 상처를 우리는 받아주고 용납해 주어야 합니다. 용서해 주어야 합니다. 두 번, 세 번, 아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이라도 예수님께서 7번씩 70번이라도 용서하라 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받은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도 그 사랑을 그들에게 보여주며 그들로 하여금 우리를 통과하여 예수님께로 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도피성을 통하여서 죄 많고 실수도 많고 흠도 많고 탈도 많은 우리를 대가 없이 받아주시고 용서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통치 가운데 우리는 새로운 생명을 얻고 새로운 삶을 시작하게 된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그 예수님께로 날마다 피하기 원합니다. 순간순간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세상의 힘듦과 어려움들, 우리 죄 때문에 약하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우리의 실수를 담당하시는 주님께 날마다 피하여서 참된 안식을 얻게 하시고, 또한 바라고 구하는 것은 우리 또한 예수님께 나아가는 도피 성으로 가는 길이 되어서 주변 사람들을 사랑하고 용서하여서 그들도 예수님께로 나아올 수 있는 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